정부가 밸류업 프로그램을 통해 세제 지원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산업통상자원부 소속 상장 공기업인 한국가스공사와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주가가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은 저 PBR 업체입니다. 지난 21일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 배당 소득을 분리과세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배당 확대 기업의 주주는 분리과세를 받게 되며 법인세 세액 공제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번 세제 지원은 주주환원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보완한 것입니다. 지난달에도 최 부총리가 자사주 소각이나 주주배당에 대해 법인세 감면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배당소득세 부담을 줄이기 위한 조치가 추가로 이뤄질 것입니다. 세제 지원 소식이 전해지자 금융지주사를 비롯한 증권, 보험, 자동차 등 대표적인 저 PBR 업체들의 주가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산업부 소속 에너지 공기업 주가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밸류업 정책 발표 이후 주가가 급등한 사례가 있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최근 상장 14년 만에 첫 상한가를 기록한 바 있으며 현재는 가격 조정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연료비 하락과 판가 상승 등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가스공사는 가스요금 인상 가능성에 대한 주장이 나오고 있지만 정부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최연혜 가스공사 사장은 가스요금 인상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원가 보상률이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